안녕하세요. 그림책 읽어주는 귀여운 언니의 시은이에요. 오늘은 추석을 맞이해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를 읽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아야! 누구야? 옥토끼 머리 위로 무언가 톡 떨어졌어요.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없었어요. 발 밑에 떨어진 밤송이 말고는요. 뭐야, 밤송이잖아? 해죽해죽 웃으며 가만히 벌려 보았더니 토실토실 알밤이 3개나 들어있었어요. 아침마다 뽀얗게 물 한 개 피더니 저녁마다 귀뚤귀뚤 귀뚜라미 울더니 어느새 가을이 왔나 봐요. 옥토끼가 오독오독 알밤을 깨물며 집으로 들어가는데 대문에 못 보던 게 걸려 있었어요. 응? 저건 벼 이삭이고 저건 조 이삭이네? 누가 이런 걸 매달아 놨지? 올개심리도 몰라? 형이 나와 꽁 꿀밤을 먹였어요. 올개심이? 올해 처음 걷어들인 곡식을 대문에 매달고 내년에도 풍년들게 해주세요 비는 거잖아. 그럼 더 많이 매달아야지. 기다려, 내가 가지고 올게. 크크, 이게 무슨 냄새야? 옥토끼는 집안 가득 풍기는 맛난 냄새에 콧구멍이 벌름벌름 침이 꼴깍꼴깍. 올개심리 따위는 까맣게 잊었어요. 와, 내일 우리 집에서 잔치예요? 그럼 8월이야 한가위. 한 해 중에 달이 가장 밝은 추석이 바로 내일이잖니. 엄마가 전을 뒤집으며 말했어요. 지붕 위 박다다 조물조물 나물 묻히고 햇버섯 햇도라지 소고기 꿰어 화양젓 붙이고 포동포동 살 오른 햇닭으로 달찜하고 어른들 손길이 쉴 새 없이 바빠요.
옥토끼야, 순이네 과일 좀 갖다 주렴. 옥토끼는 과일 바구니를 들고 엄마 심부름을 나섰어요. 쿵떡쿵떡 떡 치는 소리, 지글지글 전 부치는 냄새, 온 동네 가득한데 순이네는 조용하기만 해요. 순이 엄마가 아프다더니 음식 장만도 못하나 봐요. 힘없는 순이를 보니 순이 엄마가 어서 나았으면 좋겠어요. 순이야, 이거 먹어. 옆집 도리도 떡이랑 전을 잔뜩 들고 왔어요. 옥토끼는 공연히 심술이 나서 도리 발을 걸어 넘어뜨리고 불이 나게 집으로 달려갔어요. 집에선 엄마랑 할머니가 송편을 빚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옥토끼도 얼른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어요. 깨소, 콩소, 팥소, 녹두소, 밤소 가지가지 많지만 옥토끼는 밤이 좋아 밤소만 잔뜩 넣었어요. 그러다 터질라. 송편을 예쁘게 빚어야 예쁜 각시가 얻지. 난 걱정 없어요. 어느새 뒷동산에 달이 둥실 떠올랐어요. 순이처럼 고운 달이에요. 8월이라 한가위, 아침이 밝았어요. 늦잠꾸러기 옥토끼도 새벽같이 일어나 부지런히 떨어요. 횃대에 걸린 추석빔 때문이에요. 여름내 입던 호쩍고리 호바지는 훌훌 벗어 던지고 새로 지은 따뜻한 겹옷으로 갈아입었어요. 아이고 우리 오토끼, 색동저고리 입으니 인물이 달처럼 환하구나. 할머니 칭찬에 오토끼는 코가 한자나 높아졌어요. 호홈, 추석빔 참 좋다. 어느새 대창마루에 커다란 상이 놓였어요. 햇대추, 햇밤, 햇배, 햇감 차례대로 놓고 어제 빚은 송편도 잘생긴 것만 골라 올렸어요. 오토끼가 슬그머니 상 위로 손을 뻗는데 호호, 조상님들 맛도 보시기 전에 제사 음식에 손대는 놈이 어디 있느냐? 할아버지가 불호령을 내렸어요. 풍년 주신 조상님들 햇곡씩 먼저 들어보십시오. 향 피우고 술 올리고 절할 동안 오토끼는 침만 꼴깍꼴깍 삼켰어요.
토끼. 온 식구가 둘러앉아 햅쌀밥도 먹었으니 조상님 산소를 둘러볼 차례예요. 대강줄이 가득 음식을 담아 앞서거니 뒤서거니 성묘하러 가요. 어른들은 두런두런 조상님들 얘기 나누고 옥토끼는 두리번 두리번 밤송이 찾기에 바빠요. 여름내 수북히 자란 풀 모두 베어내니 산소가 몰라보게 환해졌어요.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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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갱갱 딩딩딩 쿵따 둥둥둥징. 산에서 내려오니 마을에 놀이판이 벌어졌어요. 멍석을 둘러쓰고 막대기 뿔에 새끼줄 고리를 단 소가 도리네 집으로 들어가요. 이웃집 누렁소가 배가 고파 왔소이다. 집 여물과 쌀뜨물 푸짐하게 내어주오. 도리네 엄마가 맛있는 음식을 한 상 가득 내왔어요. 놀이패도 구경꾼도 양손에 떡 들고 벙긋벙긋 웃었어요. 이렇게. 이번 가마싸움에선 꼭 우리 서당이 이겨야 해. 이긴 서당 아이들이 과거 시험에 많이 붙는데 형이 가마싸움 나갈 채비를 해요. 형, 나도 끼워줘. 오토끼가 아무리 졸라도 형은 들은 척도 안 해요. 마을 어귀 당산나무 아래에서 이웃 마을 학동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으아차차! 젖먹던 힘까지 보태 가마를 밀고 달려요. 이겨라! 이겨라! 오토끼도 목이 터져라 응원해요. 내년에는 나도 꼭 서당 다닐 거야. 온 동네를 휘젓고 다니다 집에 돌아오니 엄마가 초록색 장옷을 두르고 나와요. 밭이라야 들이라야 그을린 얼굴이 오늘은 새색시처럼 고와 보여요.
한 손엔 떡고리, 한 손엔 술병 들고 반복이 간대요. 나도 따라갈래. 외할머니 보고 싶단 말이야. 외갓집까지 십리 절반 오리길을 걸어가니 외할머니가 개울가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이고, 우리 옥토끼 총각이 다 됐구나. 엄마랑 외할머니 쌓인 그리움 모두 풀자면 석 달 열흘 밤을 꼴딱 새도 모자랄 것 같아요. 해가 뉘엿뉘엿 서산 마루를 넘어가요. 순이야, 달 구경 가자! 옥토끼가 순이를 불러냈어요. 보름달을 먼저 보면 소원이 이루어진대. 언제 왔는지 도리가 끼어들었어요. 달 떠온다, 달 떠온다. 누가 먼저 저 달 볼까? 어서 가자. 멀리서 들려오는 노랫소리를 들으니 마음이 바빠져요. 옥토끼는 순이 손을 잡아 끌고 뒷동산으로 달려가요. 도리도 헐레벌떡 따라와요. 동그란 보름달이 동산 위로 둥실 떠올랐어요. 둥근 달 보름달 먼저 보면 시집장가 잘 가고, 둥근 달 보름달 먼저 보면 달처럼 고운 아기 낳는데요. 농부는 달을 보며 풍년 빌고 어부는 달을 보며 풍어 빌어요. 옥토끼도 순이도 가슴에 담아두었던 소원 하나씩 꺼내 달님에게 빌어요. 달님, 우리 엄마 얼른 낫게 해주세요.
달님, 이 다음에 순이한테 장가들게 해주세요.
끝. 여러분, 오늘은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를 읽어봤어요. 여러분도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달을 보면서 예쁜 소원 비세요. 꼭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추석 잘 보내요!